콩. <laughs> 자고 있어. 아빠 안 깨울게. 자고 있어. <laughs> 자고 있어. 콩 잘 잤나? 응? 보자. 눈곱 보자. 여기 여기. 왼쪽. 옳지. 눈곱 보자. 옳지. 콩. 오빠가 할머니 몰래 어? 밥 먹기 전에 간식 줄까? 콩, 일로 와봐. 오빠가 간식 줄게. 오빠가 어제 간식 사왔다 이거. 그쵸. 강아지 사탕. 고. <laughs> 기다려. 앉아. 앉아야지. 그래, 오빠가 주지. 응. 콩. 사탕인데 간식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어. 알았어. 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사람처럼 뭐야.
어?
사탕 줬거든. 밥 먹기 전에. <laughs>
사탕 받았어, 오빠한테?
할머니가 뺏을까봐 걱정했어. 자, 오빠 줄게. 아. <laughs> 아껴 먹을래? 어? 아껴 먹을 거야? 자. <laughs>
와, 그 막대 사탕처럼 생겼네.
어, 맞지.
<laughs> 잘 먹네.
이거 야채 들어가 있는데도 먹는다. <laughs> 어.
어, 야채 들어갔나, 진짜? 와, 잘 먹네.
나 있잖아.
응.
가게에서 야채 들어간 거 보고 바로 샀다. <laughs>
<laughs> 와, 야채 들어갔는데도 잘 먹네, 우리 콩이.
고기라서 그런가 봐.
<laughs>
콩 다 먹었지? 콩 맛있으면 하이파이브. <laughs> 간지러워. 맛있으면 하이파이브. 콩 하이파이브. 아니, <laughs> 하이파이브 충성하지 말고. 간지러워. 하이파이브. 옳지. 콩 다 먹었다 이제.
안 먹었어?
어, 다 먹었다. 좀 이따 사료 먹어야지. 사료 좀 부어줘야 돼. 간식을 괜히 줬나?
간식 먹으면 바로 밥 먹겠나?
안 먹을라나?
아,
왜? 슬금슬금 왜? <laughs> 사료 보러 가는 거야? 어? 왜? 냄새 못 맡고 왜 가? 어? 콩. 어? <laughs> 왜 냄새 못 맡고 가? 어?
엄마 맛있게 먹었는데 사람을 왜 그래 보이?
그러니까 사료 주니까 맛도 맛있는 거 주는 줄 알고 슬쩍 냄새만 맡고 오네. 콩. 할머니가 뭐 하고 있지? 어? <laughs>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또. 맛있는 거 해줄까 봐. 어? 콩이 그래도 간식 먹고도 밥 먹네. <laughs> 근데 왜 항상 저렇게 먹지?
옆에 먹지?
어.
<laughs> 앞으로 안 먹고.
<laughs> 어. 저게 편안하다. 형 친구 있어? 형 못 찾아. 어? <laughs> 그거 내거 못 찾아. 야, 이거 뭐 묻힌 거야? 어? 콩, 콩, 일로 와. <laughs> 콩, 오빠 얼굴 보자. 자, 이건 뭐가 있는데? 어? 아무것도. 와, 끼끼도 붙네. 콩, 아니야. 야, 안 돼, 안 돼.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 야, 뿌리까지. 콩아. 뿌리 뽑으면 어떡해. 가자. 옳지. 가자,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
줘? 물 끓여줘?
야, 아프다. 콩아, 니 발톱 세우면 아프다, 야.
니 저, 뭐, 콩이 저 손 다 빼놨다.
어디, 보자.
아니, 어머, 다 치웠다.
야, 콩아, 오빠 산책도 해줬는데 뭐 또 사고 쳤나? <laughs> 어? 뭐. 니 카메라 들었다고 그랬지? 어? 카메라 들어서 그렇지? 아. <laughs> 알았어. 알았다.
맛이 달라나.
오빠가 소세지 줄게. 기다려. 아니, 카메라 들면은 맛있는 거 우리가 주니까 맨날 맛있는 거 줄 줄 알고.
어.
카메라 들어서 나한테 자꾸 발톱 세워가지고 빨리 달라고. 저 안 주니까 이제 말로 안 돼.
달라고.
안 주니까 이제 말로 해가지고. <laughs> 콩. <laughs> 땅콩. 저기 봐. 왜? <laughs> 땅콩. <laughs>